자, 어, 이것만은 꼭 기억합시다. 대분수는 자연수와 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입니다. 자, 대분수는 뭐라고요? 대분수는 자연수와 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입니다. 어, 조금 더 명확하게 말을 하자면, 자, 대분수는 자연수 더하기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정확해요. 어, 자연수는 먼저 알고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그런 것들을 자연수라 그러고요. 진분수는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큰 놈. 어, 뭐 예를 들어서 오분의 삼, 오분의 사. 오분의 오는 진분수가 맞다 아니다? 아니다. 분자, 아, 분모가 분자보다 더 커야 해요. 예. 그러니까 오, 이, 오가 오를 분모로 가지는 분수 중에서는 오분의 일, 오분의 이, 오분의 삼, 오분의 사까지가 되겠네요. 삼을 분모로 가지는 분수 중에서 진분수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삼은 아니고요. 예. 이런 진분수와 자연수의 합으로 이루어진 게 바로 대분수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원에 이와 오분의 일 있죠. 이와 오분의 일은 자연수 이 더하기 진분수 오분의 일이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 이 덧셈 기호는 생략하고 그냥 이 더하기 오분의 일을 이와 오분의 일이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읽어요. 그럼 이건 도대체 이 수직선에서 어디냐? 이와 오분의 일이니까 이 더하기 오분의 일이죠. 이보다는 크고 어디보단 작아요? 삼보단 작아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습니다. 그래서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은데 어디? 여기가. 여기가 바로 이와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봅시다. 음. 자, 빈칸의 분수들을 크기 순으로 알맞게 나열하시오. 순서대로 적는 것을 나열한다고 합니다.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음, 볼게요. 일과 오분의 일이 있습니다. 얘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겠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건 뭐예요? 네, 이겠네요. 자, 이 부등호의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 있으니까 오른쪽이 더 큰 거예요. 예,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라고 했으니까 작은 것부터 하셔도 되고, 저는 자, 오른쪽에 이를 먼저 적을게요. 그리고 가장 작은 건 뭐죠? 예. 자, 일과니까 얘는 일보다 커요. 일보다 작은 놈들이 여기 두 개 있네요. 오분의 이와 오분의 사. 누가 더 크고 작은지 어떻게 비교할 겁니까? 우리 분모를 한번 봅시다. 분모는 설명해 주는 놈이라 그랬어요. 설명. 설명해 주는 놈이고 얘를 단위라고 보셔도 된다 그랬어요. 단위.
단위가 같네요. 오분의 뭐예요? 그럼 뭐만 따지면 돼요? 우리는 개수만 따지면 돼요. 단위가 같으면 개수만 따지면 되겠죠. 개수 뭐가 적어요? 예, 오분의 이가 적네요. 그래서 오분의 이, 그 다음 오분의 사, 그리고 일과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요 밑에 거 볼게요. 아, 이것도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면 됩니다. 지금 자, 이게 제일 크네요. 이와 오분의 일, 그리고 얘겠네요. 일과 오분의 삼. 이거 두 개선은 예, 단위 같죠? 뭐 일, 삼 순서대로입니다. 오분의 일, 오분의 삼. 그 다음 삼 번. 자, 볼게요. 이가 있습니다. 이 단위는 안 맞지만 예, 다른 것들은 육분의 육분의 육분의라는 단위가 다 맞아요. 설명이 다 맞아요. 근데 얘는 다르지만 여기 볼게요. 이놈이 분수 중에 제일 크죠. 그런데 일과 육분의 일이니까 일보다는 크고 이보단 작아요. 그러니까 이가 제일 크겠네요. 그리고 그 앞에 일과 육분의 일이 있을 것이고요. 남은 얘랑 얘는 뭐가 더 작아요? 육분의 이가 더 작습니다. 왜? 크기는 같은데 개수는 더 적으니까요. 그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예, 분모가 칠입니다. 단위가 칠이에요. 다 단위가 같습니다. 삼만 빼고요. 근데 삼이 어때 보여요? 제일 큰가요? 예, 제일 크네요. 얘가 나름 크긴 한데 얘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요. 그러니까 삼, 이와 칠분의 이, 그리고 얘와 얘는 칠분의 삼이 더 작습니다. 왜? 크기는 같은데 개수가 얘가 더 적거든요. 이 번, 이 번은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랍니다. 예, 여기가 부등호의 방향 잘 보시고 큰 것부터 적으시면 돼요. 봅시다. 자, 일이 중간에 있는데 얘랑 비교하면 누가 더 커요? 얘는 일보다 큰 놈이죠. 얘가 제일 크네요. 일과 팔분의 일 얘부터 적어요. 그리고 그 다음 일, 그 다음 뭐가 더 커요? 예, 크기는 같은데 얘가 개수가 더 많네요. 팔분의 칠 그리고 팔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 이 번 음, 큰 것부터 찾아볼게요. 자, 이 단위가 다른 놈이 있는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때요? 이와 뭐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둘 다 이보다 더 커요. 그럼 이 중에 더 큰 놈이 제일 앞에 가면 되겠네요. 어차피 이는 똑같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뭐래요? 구분의 삼이 더 크네요. 이와 구분의 삼, 그 다음 이와 구분의 일, 그리고 이. 구분의 사는 당연히 일보다 더 작잖아요. 그러니까 구분의 사. 네.
그 다음 삼 번, 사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제일 큰 놈이 무엇이냐. 자, 지금 앞에 자연수 부분이 있는 놈이 얘랑 얘인데 어때요? 삼이 더 크죠? 얘는 이보다는 크지만 삼보다는 작아요. 그러니까 삼이 제일 크고 그 다음 이와 십분의 삼, 그 다음에 십분의 일, 십분의 같고 개수가 더 많은 십분의 구가 더 크고 그 다음에 십분의 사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음, 큰 거부터라고 하니까 앞에 자연수가 있는 일보다 큰 얘는 들끼리 비교를 할게요. 그리고 얘가 어, 숫자가 더 많으니까 일과 십분의 오, 그 다음 일과 십분의 일, 그리고 얘랑 얘랑 비교할 건데 십분의 구가 더 개수가 많네요. 십분의 오보다요. 예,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삼 번 각 분수들의 알파벳 문자를 수직선의 빈칸에 알맞게 쓰시오. 우리는 지금 이 문제는 어, 이 분수들을 이 수직선 위에 잘 표시하기만 하면 돼요. 크기를 잘 알면 되겠죠. 찾아봅시다. 자, 일 번 일과 사분의 일이에요. 일보다는 큽니다. 이보다는 작죠. 그러니까 일보다 큰 거에서 찾아보면 되겠네요. 자, 일은 여기 있고 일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찾아볼 텐데, 자, 일과 사분의 일. 지금 분모들이 다 뭐예요? 분모가 모두 다 사입니다. 그 말은 이것들 전부 다 일을 몇 개로 쪼개놨다는 거예요. 네 개로 쪼개놨다는 거예요. 이 한 칸이 다 얼마예요? 사분의 일이고 얘도 사분의 일이고 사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한 칸 가면 사분의 일, 두 칸 가면 사분의 이, 세 칸 가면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아, 봅시다. 음, 자, 일, 일과 사분의 일도 찾으면 좋겠는데 일단 우리 안 한 거부터 먼저 해볼까요? 사분의 일이 어디 있어요? 여기네요. T. 사분의 삼은 E네요. 사분의 이는 R이에요. 그 다음 이게 여기가 어디예요? 일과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일과 사분의 일, 그 다음 일과 사분의 이, 일과 사분의 삼, 그 다음 이와 사분의 일, 이와 사분의 이, 이와 사분의 삼. 어, 너무 쉽게 풀리네. 그 다음에 삼과 사분의 일, 삼과 사분의 이. 이거 다시 쓸게요. 삼과 사분의 일. 아, 잠깐, 이거 알파벳을 쓰라고 한 거잖아. <laughs> 이런. 선생님, 그럼 밑에다 옆에다가 쓸게요. 어, 일과 사분의 일 어딨나? 일과 사분의 이, 이. 그 다음에 일과 사분의 이는 여기 C, 일과 사분의 삼은 어딨나? 어, R. 그 다음에 이와 사분의 한 개씩 아무거나 하자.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삼과 사분의 일은 E, 얘가 이요. 그 다음에 삼과 사분의 일은 R. 그 다음에 이와 사분의 일은 E, 이와 사분의 삼은 P, 얘는 E. 맞나? 이와 사분의 일도 이고 이거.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뭐 모르겠지만 일단 답은 이렇습니다. 자, 이 번도 풀어봅시다. 자, 일과 오분의 일은 D입니다. 일과 오분의 일은 일보다 크고 이게 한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한 칸이 바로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일과 오분의 일이 바로 여기 D. 일과 오분의 사 R, 일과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바로 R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와 오분의 이니까 이보다 크고 몇 칸? 두 칸 간 거 여기가 되겠네요. S. 그리고 이와 오분의 일, 이와 오분의 일 여기 이. 한 건 이렇게 체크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까먹어요. 오분의 사는 L, 오분의 사 여기 L. 요건 뭐 쉽게 할 수 있겠네. 오분의 이는 G, 오분의 삼은 O, 그 다음에 이와 오분의 사는 T, 이와 오분의 사니까 이와 이가 여기고 일, 이, 삼, 사 이게 T고요. 그 다음에 일과 오분의 이는 여기네요. 일과 일 그리고 오분의 일, 오분의 이, C 이렇게 됩니다. 뭔 말이야? 뭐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풀어봅시다. 음, 일이 여기, 이가 여기, 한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분모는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네, 살펴봅시다. 어, 쉬운 것부터 하려고 했는데 아, 시작이 일이니까 쉬운 게 없네요. <laughs> 자, 일과 오, 일과 육분의 오, 일 다음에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뭐죠? D입니다. 일과 육분의 오예요. 일과 육분의 일은 W, 일과 육분의 일, 일과 육분의 일, 여기가 W. 일과 육분의 이는 O, 여기가 O고요. 이와 육분의 오니까 어디서 출발해야 돼요? 이에서 출발해야 돼요. 몇 칸 가야 돼요? 다섯 칸 가야 됩니다. 거기가 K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바로 K. 그리고 이와 육분의 이, 이에서 출발해서 두 칸 갑니다. 거기가 이예요. 한 칸, 두 칸. 여기 이입니다. 그럼 일과 육분의 사, 일에서 출발해서 네 칸 가야 돼요. 일과 육분의 사는 오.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오입니다. 그 다음 이와 육분의 사, 이에서 출발해서 네 칸 가셔야 돼요. 한 칸이 육분의 일이니까요. C, 이에서 출발해서 네 칸.
어, 이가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뭐라고? C. 다음 삼과 육분의 일. 삼에서 출발해서 한 칸 갑니다. 한 칸 가면 이입니다. 그리고 이에서 출발해서 한 칸 가요. 이와 육분의 일이니까요. 여기는 P, 여기가 P. 그리고 남은 한 칸은 예, 삼과 육분의 일은 여기서 삼에서 두 칸 R입니다. 응? 끝난 거야? 네, 아, 끝났네요. 진짜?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어, 맞네. 어, 예, 고생하셨어요.